일단 켜놨으니까 뭐 유튜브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곧 있으면 보스인가요? 잠깐만. 얘 이거 잠깐 곧 있으면 보스임? 혹시? 얘 치료만 좀 하고, 아니다. 얘 지금 부상 치료 못하니까 그냥 힐만 주자 일단. 메디 끄자고요. 근데 부상 치료 못해. 부상 치료 못해. 못하니까 그냥 냅둬. 디랭크라 598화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지 않을까 싶긴 했는데 그건 아니었다. 마이타 후반에 많이 나오네. 아, 다울로도 안 써요, 메디를? 왜? 굳이 그냥 쓸 이유가 없는 건가? 장매. 아, 장매. 아이, 이런. 장매, 아, 야, 이 점점 체력이 없어져 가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지금 체력이 점점 없어져 가시는데? 원격 상점 쓸까? 원격 상점 써야 될까, 이거? 원격 상점을 써야 되나?
오, 이건 좀 심각한데. 붕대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원래 이런 거 그런 거 잘 안 들고 다녔다 보니 붕대를 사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저 원격 상점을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헉, 근데 벌써 11시야? 잠깐만. 야, 던전 하나만 돌았는데 11시라고? 벌써? 왜 이렇게 던전이 오래 걸리냐? 아, 스태미나도 부족해져. 됐다. 스태미나 찼어. 스태미나 찼어, 이제. 아유, 힘들어, 씨. 아우, 힘들어. 근데 스태프를 진짜 조언받고 하나 사길 잘한 것 같아. <laughs> 스태프 진짜 하나 사길 잘한 듯. 정령계약 해가지고. 아, 왜 열쇠가 없어? 아, 여기구나. 오케이. 에라이. 아, 또 죽었어. 또 죽었어.
근데 Celtic Staff는 사라고 알려주셔가지고. 약해졌대. 약해졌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약해졌다는데? 야, 원격 상점 너 일로 와. 안 되겠다. 원격 상점 이리 오세요. Potion. Potion 하나만 사고. 오우씨, 만화 왜 이렇게 비싸? 아, 어쩔 수 없다고요. 붕대 어딨냐, 붕대. 아, 이거는 내가, 붕대를 안 들고 다닌 탓이 크긴 해. 에헤. 붕대 더 사야 되겠다. 붕대 더 살까? Handy? Handicraft 없으면 사라고요? Handicraft 이거 있잖아, 여기. 키트 있어. 키트 있음. 키트는 있음. 보스방에 Handicraft 키트, 이거 말하는 거죠? Handy 이거. 이거. 이거 맞음? 아, 그거임? 오케이. 잠깐만. 너, 내가 금방 치료해줄게, 친구야. 우리 부상 치료 좀 하자. F랭크라 가지고. F랭크라서 겁나 많이 써야 될 텐데, 잠깐만. 에? 칼을 만들어야 한다고요? 만들 시간은 줘, 걔네가? 버텨야 된다고요? 미안하다. 내가 너를 치료하는 이유는 친구야. 미안해. 널 또 몸빵으로 써야 될 것 같아, 내가. 미안하다. 내가 널 또 몸빵으로 써야 되겠구나. 내가 널 치료하는 이유는 하나야. 널 또 몸빵으로 써야 되거든.
이거 부상률을 언제 어떻게 고쳐야 되지? 부상률을 낮출 수 있어요, 이걸로? 부상률 어떻게 낮춤? 상태가 없는데? 아, 그냥 신경 안 써도 돼? 오케이. 제발! 아싸! 와, 진짜 힘겹게 가는 중. 너무 힘들어요. 많아. 와, 아니 마법수로 이미 끝났어요. 솔직히 말해서 마나, 쉴드 계열 빼고 다 끝났어. 내실 다해서 마법 끝난 거 아니라고요? 내실이 그거? 저거? 저거임? 내실이? 양털이랑 그런 거? 야, 오늘 진짜 고생 제대로 한다. 아, 나 진짜 빨리, 나 슬슬 방종을 해야 내일 출근하는데? 지금 큰일 났네? 진짜 큰일 났네?
저 내일 출근하려면 방송을 해야 되거든요. 11시 반에는. 반에 깰 수 있을까? 퇴사하면 안 돼. 왜 퇴사야, 갑자기. 아이, 스태미나. 투아린 부스트다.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니야. 내일도 마비노기 할 건데, 어차피. 내일도 거의, 내일 밤에도 마비노기를 해야 되는데, 올해. 그러면 열심히 일을 해야죠. 가자! 이제 곧 있으면 보스방인 것 같은데, 보스방 열쇠가 안 나오네. 오케이, 한 방. 여기 끝에 뭐 있니? 이게 뭐야? 아, 보상 상자? 어? 다섯 번째 도르칼 결정은 뭐야? 이건 뭐임? 다섯 번째 도르칼 결정? 어, 뭔 템이래? 이제 보스방인가? 어디 있으면? 뒤져라! 야, 너 누가 활 쏘래! 와이트 하나 있어. 아, 와이트 하나 살았구나. 와이트 하나가 살아있었군요.
보스방인데 이제 곧, 여기 스킵. 저기는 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저 방은 안 가는 방이겠지. 예, 설마 저기서 열쇠가 나오겠어? 저기서 설마 열쇠가 나오겠어? 나오는 거 아니죠? 나오네. 아, 또 열쇠 나오는 방이구나. 젠장. 썩을 고스트. 그냥 탈주할까? 그만큼만 하면 오늘 원래 끝이긴 했는데 보스방이 바로 앞인 것 같은데 솔직히 취향이 싫긴 한데. 아, 언제야 보스방 진짜 대체 이거 얼마나 넓은 거야. 꺼져! 아니, 저 보스방 어디임 대체?
대체 보스방이 어디야? 빨리 죽어주지 않을래? 와, 씨, 미쳐버리겠네, 진짜. 또 죽었어, 또. 아유, 불사조 빅터 진짜 많이 쓰네, 오늘. 오늘 불사조, 이게 끝, 지금 그래마 이게 끝이에요, 지금. 얘가 끝이에요. 나머지는 다 했어요, 오늘. 아니, 그냥 깨고 싶어. 그냥 오기가 생겨요, 지금. 대체 보스방이 어디야? 라는 느낌? 사면서 꽝이네. 도망가야겠다. 에, 도망가자. 도망가자.
에휴. 안 깰란다. 도망가자. 에휴. 못 해먹겠다. 칵테. 씨. 더러워. 씨. 야, 나중에 스펙 더 올려서 와야겠다, 진짜. 칵테. 일단 그 말을. 오케이, 그만큼 끝. 그랜 마법사, 그러니까 그랜드 마법, 뭐야, 이 도르카 뭐야? 블레이드, 도르카 없어. 포션 같은 건가? 도르카의 포션 같은 거임? 그랜 마법사는 아니고요. 그랜마 전사입니다. 전사 그랜마예요. 일단은 가방을 하나를 비워서, 아, 퀘스트 재료예요? 오케이. 그랜마 이 마법사 인자 먹고 있길래. 마법사가 두 번째예요, 지금. 첫 번째는 전사했고, 네, 첫 그랜마가 전사. 네. 첫 그랜마가 지금 전사인 거임. 오늘 막 찍은 첫 그랜마가 전사고, 갈 길이 많이 멉니다. 예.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요. 지금 타이틴 얼마냐? 타이틴이 좀 올랐네. 8,600만으로. 근데 카라잭의 모험상자 이거 좋음? 카라잭의 모험상자 뭐 좋은 게 있어요? 카라잭의 모험상자 이거. 카라잭 가방이 비싼 거라고? 확률이 어디냐, 확률.
카라잭도 일단 키트라서. S에는 근데 카라잭, 아, 16, 10, 10에 16이 있구나. 카라잭 가방. 10에 16이구나. 와, 마일리지 한참 남았다. 와, 마일리지 진짜 560, 588. 한참 농장까지만 보고 갑시다. 농장까지만 보고 가겠습니다. 이거 수확 좀 하고 가자. 수확이랑 심는 것까지만 하고 갈게요. 7레벨. 아, 오늘 너무, 내일은 아마 염색 먼저 하지 않을까? 염색 어떻게 할까 고민하지 않을까? 숙제도 숙제인데 룩을 좀 꾸며보려 하거든요. 100개 뭐, 아, 100개 있다고? 내일은 아마 룩 떡질 좀 해볼 생각임. 염색에 대한 고찰을 좀 해봅시다. 어떤 색을 해야 이쁠지 좀 고민이 다 하고 있어가지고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거로 내일 봅시다, 여러분. 레바.